필리핀에 이어 싱가포르를 국빈 방문한 윤석열 대통령이 오늘 로렌스 웡 싱가포르 총리와 정상회담을 하고 그 결과를 공동 발표합니다.
내년 수교 50주년을 앞두고 다양한 분야에서 협력을 확대할 방침인데요. 취재기자 연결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장효인 기자.
네, 윤석열 대통령은 동남아 순방 첫 행선지인 필리핀에서 전략적 동반자 관계를 수립하고 이어서 싱가포르를 국빈 방문했습니다. 오늘 한 싱가포르 공동 언론 발표가 예정돼 있는데요. 윤 대통령과 로렌스 웡 신임 총리가 정상회담 결과를 직접 밝히는 겁니다. 앞서 윤 대통령은 지난 5월 웡 총리와의 전화통화에서 디지털과 인공지능, 인프라 분야의 전략적 협력을 강화하자고 했습니다. 이번 회담을 통해 양국 간 첨단 기술 분야에서 구체적인 협력 방안이 도출될 전망입니다. 에너지와 바이오 같은 핵심 분야에서 공급망 위기가 발생할 경우 공급망 안보 파트너로서 어떻게 대응할지에 대한 논의도 이뤄질 걸로 보입니다. 이에 앞서 윤 대통령은 싱가포르 의회에서 열린 공식 환영식을 시작으로 오늘 일정을 시작했습니다. 환영식 직후에는 싱가포르 국가원수인 타르만 샨무가라트남 대통령도 만났습니다. 싱가포르는 아세안 국가들 중 베트남에 이어 두 번째로 큰 교역국으로 내년에 수교 50주년을 맞습니다. 이번 방문을 계기로 양국 협력을 확대, 심화하는 한편 우리 정부의 인도태평양 전략과 한-아세안 연대 구상 등을 소개하며 가치 연대를 다질 계획입니다. 윤 대통령은 필리핀에 이어 싱가포르에서도 경제사절단과 함께 비즈니스 포럼에 참석해 우리 기업의 활동을 돕고 기업인들 간 교류를 뒷받침할 예정입니다. 용산 대통령실에서 전해드렸습니다.